안녕하세요. 프렌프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이 디지털청 설립을 서두르면서 드디어 첫 번째 액션이 나왔습니다. 고노다로가 지금 반응이 폭발적이다 라고 자랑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제 조만간 한국의 행정 시스템을 따라잡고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뒤로 넘어갈 개그 콘서트입니다. 도대체 얘들은 왜 이럴까요? 일본은 C19 사태를 겪으면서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급부금을 온라인으로 신청하면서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재택근무를 할 때 도장 때문에 출근해야 한다 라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C19 현황을 집계할 때 보건소에서 손으로 적고 팩스로 보내고 하느라고 데이터들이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실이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되면서 IT 후진국 일본의 모습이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니케이는 스가 요시히데는 2021년 가을까지 디지털청을 신설하겠다고 밝혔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디지털청은 디지털 행정에 관한 각 부처 관련 조직을 일원화하는 것입니다. 니케이는 스가 내각이 일본이 디지털청을 신설하면 행정수속 온라인화, 탈컴퓨터, 마이넘버 보급에 노력을 기울일 계획이다 라고 알려졌다고 했습니다. 이미 총책임자로 민간인 전문가를 찾겠다 라고 히라이 타쿠야 디지털 개혁상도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임명된 히라이 타쿠야 디지털 개혁 담당상은 일본 정치인 중에서는 그래도 IT 전문가로 통합니다. 일본 국회의원 중에서 그래도 태블릿을 가지고 다닐 정도이고 의회 회기 중에 악어 동영상을 틀어서 볼 정도로는 다룹니다. 이런 비아냥이 따라다녀서 악어 동영상 정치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컴퓨터 사용 경험이 거의 없는 일본 정치인들 사이에서 이 정도면 대단한 것이라고 하네요. 놀랍습니다. 히라이 타쿠야 디지털 개혁 담당상은 디지털청 설립은 내년까지 국회에서 법을 정비해서 단번에 돌진하겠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IT 기본법 등 관련 법안을 속도감을 가지고 밀어붙이겠다는 것입니다. 스가 요시히데는 총리 취임 후 첫 번째 기자회견에서 큰 포부를 밝히면서 주력하는 정책 세 가지를 발표했습니다. 디지털청, 지방 활성화, 불임치료 지원입니다. 디지털청은 첫 번째로 언급될 정도로 스가 내각이 가장 밀고 있는 최우선 정책입니다. 스가는 이 기자회견에서 C19 사태로 크게 부각된 것이 디지털 시스템이다. 그리고 디지털화의 키포인트는 마이넘버가 필수이다 라고 밝히면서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스가 요시히데의 디지털 행정을 위한 첫 번째 지시사항이 발표되었습니다. 수직적 110번을 설치하라는 것입니다.
행정개혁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요구사항을 직접 요구하라는 것입니다. 일본 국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서 디지털 행정에 반영하라는 것입니다. 이에 고노다로 행정개혁상은 즉시 지시를 받아서 실천합니다. 고노는 자신에게 직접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어떤 행정 규제를 타파해야 하는지를 직접 이메일로 보내주면 좋겠다. 가장 중요한 시작이다. 가능하면 직접 답변하겠다. 물론 못할 수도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즉, 그동안 전화로 문의하던 것을 고노다로에게 직접 이메일 보내기로 큰 변화를 준 것입니다. 고노다로는 자신의 개인 사이트에 행정개혁에 관한 국민 의견을 이메일로 보내기 기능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을 행정개혁 신문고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그러면서 벌써 700개의 이메일이 와서 신문고가 폭발할 것 같은 상황이라고 엄청 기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메일 보내기에 너무 거창한 이름과 평가를 달고 있네요. 일본이 정말 대단한 일을 시작했군요. 그런데 한국은 이미 국민신문고의 한 파트에서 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온라인 국민참여 포털 국민신문고에 있는 소극행정신고센터나 청와대나 총리 민원실에서 하고 있는 행정불편사항 신고와 유사한 것입니다. 한국은 국가행정 시스템인 국민신문고에 개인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신고를 하면 처리 내용을 이메일로 다시 알려줍니다. 일본은 고노다로 개인 홈페이지에 이메일 보내기를 이용해서 적어 보내주면 고노다로가 직접 이메일로 답변할 수도 있고 바쁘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일본은 이렇게 거창하게 출발하네요. 일본 정부는 또 한 가지를 더 발표했습니다. 운전면허증을 디지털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오코노기 하치로 국가공안위원장은 기자회견에서 스가 총리의 지시이다. 올해 안에 실시하기 위해 경찰들의 검색 터미널 등을 정비하겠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디지털 아니면 말을 못 꺼낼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이 운전면허증의 디지털 신분증은 이미 한국에서 통신 3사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디지털 공인인증서의 상용화로 제일 먼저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활용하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의 통신 3사는 패스 앱 서비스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위변조가 불가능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신분증으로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분명히 지금쯤 일본은 뒤로 한국의 경찰청과 통신 3사에 부지런히 연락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 내부에서조차 이런 스가 내각의 원대한 꿈이 허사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스가 내각의 디지털청 설립 구상은 가시밭길이다 라는 기사는 몇십 년 동안 민간에서 먼저 알아서 하라고 시큰둥하던 정치인들이 이제야 쇼를 하고 있다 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민간 분야는 살기 위해서라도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스스로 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나 행정조직은 세월아 네월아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조금의 변화도 없었다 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일본 정부가 디지털화를 몇 번이나 시도했지만 다 실패했다고 지적합니다. 2001년에는 이재팬 전략이라고 하면서 2003년까지 전자정보를 처리하는 행정 시스템을 실현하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05년에는 세계 최첨단 IT 국가가 된다는 큰 목표를 내건 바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완전히 실패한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베 정권도 2013년에 행정 시스템을 통합하기 위해 내각 정보통신 정책감을 설치했지만 제대로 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 정관계의 부정부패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뒷돈을 주고 받으려면 투명한 경쟁 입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자민당과 정권은 절대 안 된다는 입장이라는 거죠. 갈라파고스 일본은 이제 와서 급하게 서두른다고 될 일이 아닌데 스가 내각은 자신의 장기 집권을 위해 뭔가 정치적 성과를 남기려고 합니다. 한국을 따라잡고 세계 최고의 IT 강국이 된다는 근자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이러다 보면 엉터리 시스템인데도 과장하면서 자랑할 것이고 또 그렇게 부실하게 세월을 보내고 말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부패했으니까요.
7일 저녁까지 북한 동부지역을 중점적으로 휩쓴 뒤 밤들어 소멸했다. 그러나 오늘 내내 이어진 폭우와 강풍으로 강원도 등 동부지역 도로와 거리 곳곳이 침수됐고 가로수가 뿌리째로 뽑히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다. 조선중앙TV는 이날 저녁 8시 기준으로 태풍 10호는 단천시 부근으로 상륙해 북상하던 중 양강도 백암군 부근에서 저기압으로 약화했다며 태풍 소멸 소식을 전했다. 하지만 영향권에서 벗어나려면 아직 시간이 오래 걸린다며 이미 내려졌던 경보들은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다고 보도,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 것을 당부했다. 북한은 태풍이 저기압으로 약화해 소멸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영향권 내에 있어 8일 오전까지 전반적으로 비가 내리고 특히 함경북도 해안 지역에는 폭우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가이선이 오후 내내 북한 지역을 휩쓴 탓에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다. 다만 인명피해 관련 보도는 없었다. 지난 제9호 태풍 마이사 때 도로 등이 처참히 침수됐던 강원도 원산시는 또다시 도시 곳곳이 물에 잠겼다. 중앙TV는 태풍 10호의 영향으로 송도원 도로 입구가 완전히 차단되고 송도원 구역의 소나무들이 뿌리째 넘어갔다고 전했다.
남도 신포시에서도 도로와 다리가 완전히 물에 잠긴 모습이 전파를 탔다. 태풍의 영향권 내 지역의 강물과 하천도 빠른 속도로 불어났다. 중앙TV는 태풍 9호 때 불어난 강물들이 아직 제치지 못한 상태에서 또다시 태풍 10호가 들이닥쳐 여러 강하천들과 저수지에 큰 물 경보가 내려졌다고 전했다. 조선중앙방송은 오후 한때 강원도 금강군 금강천도 빠른 속도로 물이 불어나면서 하천 주변의 모든 인원이 대피했고 다리와 주변 도로들의 통행을 금지했다고 보도했다. 함경북도 김책시에도 폭우가 내리면서 도로 하수망에 물이 빠지지 않아 도로가 물에 잠겼고 해안가 주변 공장들도 침수됐다고 중앙TV는 전했다. 김책시 태풍 피해 상황을 보도하는 취재기자는 강풍에 우산이 뒤집힌 채로 중계를 이어가기도 했다. 수도 평양도 태풍 피해에 촉각을 곤두세웠다. 중앙TV는 평양시가 태풍 10호의 영향권 안에 완전히 들어갔다면서 센바람과 폭우로 5층 건물의 유리가 깨지거나 나무들이 넘어질 수 있으므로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당부했다. 육해운송 책임보안도 중앙TV에 출연해 대동강 큰물지휘부에서 태풍 경보를 받은 즉시 상류에 위치한 수력발전소 저수지들과 강문들의 수위를 최대한 낮췄다고 말했다. 이날 북한은 중앙방송과 중앙TV를 통해 이날 새벽부터 재난방송 체제에 돌입해 거의 30분에서 1시간 단위로 태풍 상황을 전달하며 실시간 중계를 했다. 제10호 태풍 하이선의 영향으로 2명이 실종되고 5명이 부상을 입었다. 이재민이 78명 발생하고 시설 피해가 785건 접수되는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다. 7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이날 오후 7시 30분 기준 하이선으로 인한 인명피해는 실종 2명, 부상 5명 등 총 7명이다. 이날 오전 강원 삼척시에서 40대 남성이 석회섭취 후 철수하다 배수로에 빠져 실종됐다. 경북 울진에서는 트랙터를 타고 다리를 건너던 60대 주민이 하천 급류에 휩쓸렸다. 부산에서는 강풍에 날아온 간판에 맞은 시민이 부상을 입었고 강풍에 타고 있던 차량이 넘어지는 사고도 발생했다. 또 경남 거제와 충남 공주에서도 부상자가 발생했다. 이외에도 부산 해운대 앞바다에서는 변사체 일부가 발견됐다. 시신은 외상 없이 익사한 것으로 추정된다. 부산해경은 정확한 신원과 사망 경위, 태풍과의 연관성 등을 조사하고 있다. 태풍의 영향으로 이재민은 47세대 78명 발생했다. 이들 중 60명은 아직 집에 가지 못하고 있다. 인명피해 우려로 일시대피한 인원도 3,077명에 달하며 이 가운데 564명이 여전히 대피 중이다. 시설 피해는 총 785건 집계됐다.
미포항 방파제, 온산항 포항서기송타워 등 항만시설과 도로, 상수도 등 공공시설 피해는 423건이다. 경주 월성원자력발전소 2, 3호기의 터빈 발전기는 자동 정지됐으며 외부 방사선 누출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물에 잠기거나 파손된 주택이 110곳이며 어선 76척이 침몰하거나 파손됐다. 사유시설 피해는 362건 접수됐다. 양식장 29개소도 피해를 보는 등 어민들의 피해가 막심했다. 강한 비바람으로 전국에서 75,237세대가 정전 피해를 입었으나 이날 오후 6시까지 모두 복구됐다. 현재 전국 11개 공항 341편의 항공기가 결항된 상태다. 87개 항로 여객선 114척이 끊겼으며 21개 국립공원 607개 탐방로가 통제됐다. 영동선 영주에서 강릉 구간, 태백선 제천에서 백산 구간 등 일반선 철도 2개 노선이 멈췄고 전국 도로 56개소가 통제됐다. 태풍 하이선은 이날 밤 9시쯤 북한에 상륙한 뒤 소멸할 것으로 예상된다. 우리나라가 태풍의 영향권에 벗어나면서 이날 오후 5시부로 전국의 태풍특보는 모두 해제됐다. 다만 오는 8일까지 해안 지역과 강원 산지, 경북 북동 산지에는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을 전망이다.